이야, 오늘도 날씨 살벌합니다. 안녕하세요 허당. 아우, 햇빛이 너무 뜨겁다. 절로 가서 하자. 그늘에 숨어서 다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허당라이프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어, 콘도를 좀 구하고 있는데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지금 콘도를 보러 갈 거거든요. 위치는 프라탐낙 쪽에 어, 더 비전 콘도라는 곳입니다. 제가 거주할 방은 프라탐낙 그쪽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별로 선호하지가 않아요. 그래도 이 더 비전 콘도는 그나마 제가 좀 감당할 수 있는 어, 그런 위치에 있거든요. 뭐 방을 본다고 해서 무조건 계약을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오늘 그 방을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뭐 일단은 첫 인사는 요 정도로 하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콘도 기억나시죠? 더 엑시스 콘도. 제가 여기 예전에 리뷰했었거든요. 오늘 제가 가볼 콘도는 바로 앞에 어, 사거리가 있어요. 저 사거리에서 오른쪽 편으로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 곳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 콘도도 참 괜찮았는데, 이제 이 사거리에서 우회전. 뭐 아실만한 분은 아시겠지만 요 거리가 양옆으로 콘도나 아니면 호텔 많이 들어서 있어요. 그나저나 저 앞에 하얀 건물, 저기가 오늘 제가 볼 콘도네요. 더 비전 콘도. 여기가 더 비전 콘도 들어가는 입구고요. 어, 밑에가 지하 주차장으로 가는 길인갑다. 콘도는 요렇게 한 동짜리로 생겼습니다. 더 비전 콘도에서 바로 옆 건물, 그 옆 건물에 세븐일레븐이 있어요. 바로 근처에 편의점이 있다는 건 좋은 거죠. 여기 옆에 보세요. 여기가 아마 모양새가 딱 봐도 콘도 같습니다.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오, 로비 상당히 깔끔하고 좋다. 아이고, 시원하다. 이야, 너무 좋은데 로비? 반대편 로비도 똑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사람들 앉을 수 있게 소파도 깨끗한 거 준비해 놨고요. 이런 거를 천장에 이런 거를 샹들리에? 어, 뭐 그런 거라고 하나? 진짜 고급스럽게 잘 꾸며놨네요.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팔 분입니다. 제가 오후 한 시에 어, 만나자고 약속을 잡아놨거든요. 여기 시원한 데 앉아가지고 에이전시 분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혹시 저기서 들어오시는 분이 에이전시인가? 아, สวัสดีครับ 에이전시 ใช่ไหมครับ?
ใช่ค่ะ You talk with me ใช่ไหม โอเค
어, ครับ ครับ แล้วก็ผมถ่ายวิดีโอได้ไหมครับ
You agency or you customer?
ไม่ใช่ครับ ผม customer ลูกค้าครับ ลูกค้า ครับ โอเค ครับ 가운데로 쭉 들어가니까 양옆으로 엘리베이터가 한 개씩 있네요.
เป็น ลูกค้าใช่ไหม อ๋อโอเคได้ no problem
ผมเดือนหน้าวันที่สิบเก้า 어, สัญญาจบแล้วครับ
สิบสิบเก้าไหนสิบเก้า November อยู่ชั้นสิบหกนะ
ครับ เดือนหน้า อ๋อ 아, สูงนะ 어, 전체 층수는 이십삼 층이고 오늘 방을 볼 방은 십육 층이네요.
สูง ใช่
แล้วก็ที่นี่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ต่อเดือน แปดพัน แล้วก็สัญญาหนึ่งปีใช่ไหมครับ
แปดพัน ใช่ ใช่ค่ะ <laughs> ประเทศอะไรมาจากประเทศอะไร
어. <laughs> 어, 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ค่ะ 어, คน เกาหลีค่ะ
เกาหลี โอ ก็โอเค good ทำงานที่นี่เหรอ เที่ยวมาเที่ยว
ไม่ใช่ทำงาน ไม่ใช่อยู่เฉยๆค่ะแล้วก็ช่วงนี้ผมอืมทำยูทูบเบอร์ค่ะ ค่ะ <laughs> 어휴, 아직 복도에 불을 안 켜서 시꺼멓지만 복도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อ๋อยูทูบเบอร์ ดีมากเลย
드디어 문이 열리고, 어, 그렇구나.
เชิญค่ะ
이렇게 생겼구나. 일단은 문을 열자마자 이렇게 제법 큰 거실이 나옵니다. 어우, 발코니도 엄청 넓네요, 생각보다. 이 정도면은 어우, 넓지 넓지 넓지. 그리고 여기서는 오, 오션뷰라고 해야지, 하도 뭐 뭐라 많이 <laughs> 하셔가지고 오션뷰도 보입니다, 왼쪽에는. 그리고 오른쪽으로 살짝만 돌려보면 city view도 보이고요. 오늘 미세먼지가 있어서 그런가 저기가 뿌옇거든요. 저기가 좀티엔 해변이에요. 좀티엔 해변도 보입니다. 양쪽으로 좀티엔 해변, 파타야 해변 두 군데가 다 보인다. 발코니에서 다시 어, 거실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텔레비도 제법 큽니다. 뭐 삼십 몇 인치, 사십 인치는 안 될 것 같고, 냉장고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가스레인지 요거 인덕션 있고, 뭐 이 정도면은 디자인이 나쁘지 않다, 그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싹 돌아보면은 왼쪽에 화장실, 오른쪽에 방인데 일단은 방부터. 음, 야, 요게 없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요것도 여기가 좁아요 지금. 대신에 양옆으로 여기도 좀 넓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확실히 제 방보다는 확실히 넓어요. 그리고 방에 창문이 이렇게 큰 게 있거든요. 문도 열리네, 손잡이 있는 거 보니까. 어, 좋다 좋다. 확실히 시야가 좋구나, 이 집이. 그리고 여기 어이구 장롱도 크다. 한번 열어볼까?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음, 서랍장 두 개, 그 다음에 개인 금고, 그 다음 옷걸이, 위에 또 수납. 반대도 열어보면은 여기는 어, 다리미랑 그 다음에 드라이기도 있네. 나는 머리가 없어서 필요가 없는데 여기도 옷걸이 있고 위에 수납장 있고 똑같습니다. 당연히 침대 맞은편에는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을 나가가지고 여기를 한번 보자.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 불이 좀 약하네.
One light กับ put I will change later เนี่ย ไอ ไออันเนี้ ยโอเคแบบ this this light อะกับ put I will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한 개가 고장났구나. 나중에 만약에 들어오면은 고쳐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세면대가 있고요. 양옆으로 거울도 있고 수납장도 요렇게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음, 여기는 그게 없구나. 문이, 문이 없으니까 샤워하면 백 퍼센트 여기로 물이 다 튀어나오거든요. 요거 한 개 좀 별로고. 그리고 수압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수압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자, 수압 한번 확인해 봐야지.
에? พี่ครับ เช็คน้ำได้ไหมครับ
พอดีไอไอ turn off ไอ้นั่นน่ะไอ
할 수 없네요. 지금 어, 물을 잠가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확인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소파 위 거실에는 어, 에어컨이 있고요.
จ้ะ จ้ะจ้ะจ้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세월의 흔적이 조금씩 보이거든요. ที่นี่กี่ square เมตรครับ
สี่สิบสี่ ใช่ forty-five เอ้ย forty-four อ่ะ big room อยู่นะ
สี่สิบสี่. 오, ใหญ่นะ 어, 어, 어. แล้วก็ที่นี่ไม่มีเครื่องซักผ้า เอ่อถ้าผม contact ห้องนี้ให้เครื่องซักผ้าได้ไหมครับ
เออเดี๋ยวขอถามเจ้าของห้องก่อนนะ ค่ะ
어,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แล้วก็ที่นี่เอ่อค่าไฟ ยูนิตละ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ไฟฟ้าชำระที่เซเว่นอีเลฟเว่น
어, รัฐบาลใช่ไหมครับ 아, 얼마죠 대충 알겠네.
รัฐบาลใช่ใช่ใช่
ถ้า 어, ลูกค้าต้องการ 어, สัญญาหนึ่งเดือนสองเดือนแบบนี้ 어, ได้ไหม 아, ต่ำสุดหก เดือน 어, ผมไม่ใช่ท่องเที่ยว อยู่ที่นี่แต่ไม่มีเครื่องซักผ้าแล้วก็ ยังไม่เช็คน้ำยังไม่จบสัญญาตรงนั้น โพชิ คอนโด
เออ ขั้นต่ำ หกเดือน หก เดือนใช่ อ๋อ อืม ตรงนั้น เออเดี๋ยว เดี๋ยวเดี๋ยวยังไงเดี๋ยวไปถามเจ้าของก่อนว่าซื้อเครื่องซักผ้าได้ไหมนะ
음, ถ้าคนซื้อห้องนี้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 음.
ห้องนี้หรอ ประมาณน่าจะสองล้านสี่
แล้วก็ที่นี่เอ่อสระว่ายน้ำมีไหม
มีค่ะอยู่ชั้นยี่สิบ มีสระว่ายน้ำมีฟิตเนสมีซาวน่า
어, 어, มีซาวน่าด้วย โอเค 어, โอเคครับ ไปไปไปด้วย 이야, 복도에서 밖을 봐도 바다가 쫙 보이네요.
ขึ้นไปดูได้นะ
하, 여기 진짜 배경은 죽이네. 확실히 제가 사는 방이 원캉 좁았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큰 방 보니까 좋아 보이네요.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총 이십삼 층 중에 이십 층으로 이동합니다. 이십 층에 문이 열렸고요. 어, 나가자마자 그냥 바로 수영장이네 여기는. 일단은 왼쪽으로 가보자고요. 왼쪽에서 촬영하는 게 더 좋겠다. 여기 끄트머리 쪽에 오니까 어, 썬베드가 두 개 있고요. 하, 진짜 여기는 view 하나는 최고다 진짜. 여기가 지금 수영장이거든요. 여기가 아마 어른들이 노는 데 같고 저기가 어, 야트니까 어린이들이 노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면은 전부 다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유리가 원칵 두껍고 뭐 이게 당연히 강화 유리겠죠. 절대 뭐 기대서도 안 되겠지만 어, 어느 정도 힘은 받쳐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แล้วก็ที่นี่อะไรครับ ห้องนี้ 어, meeting room.
อันนี้ meeting room
Meeting room은 뭐 필요가 없지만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 열고 들어가면은 뭐 딱히 필요는 없지만 어, 요런 장소도 있네요. อันนี้อะไรครับ 어, 사우나 룸이구나.
ซาว sauna room ใช่ค่ะอยู่ข้างใน อยู่ข้างใน
어, 여기에 지금 건식 사우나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요거는 어, 샤워실이랑 화장실이고요. 지금은 사용을 못하게 이렇게 자물쇠로 잠가놨는데 안에가 보일라나? 오, 세 명 정도는 충분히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แล้วก็ฟิตเนสอยู่โน่น
저기 반대편이 헬스장이구나. 헬스장도 한번 온 김에 봅시다. 맞네. 봐, 여기 봐. 엄청 낮잖아요. 여기는 어린이들 공간. 자, 문 열고 한번 들어가. 어? 안 되는데? 아, 이쪽이구나.
เนี่ย
<laughs> 헬스장은 이렇게 아령들 쫙 있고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도 제가 사는 콘도보다는 조금 더 큰 편입니다. 운동기구도 제가 사는 곳보다 좀 더 많고요. 이거 view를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여기를 선택해야겠네요. 여기는 파타야 해변이랑 쫌티엔 해변이랑 다 보입니다. 지금 제가 헬스장을 등지고 있거든요. 저희가 파타야 해변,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싹 돌리면 여기가 쫌티엔 해변. 그냥 여기는 사방으로 온통 오션뷰가 펼쳐집니다.
นี่ก็ซาวน่ามันมีสองสองฝั่งมีซาวน่า
어, 아, 사우나가 여기 한 개, 저기 한 개 두 개구나. 와.
เดี๋ยวให้คำตอบประมาณสองวันนะเรื่องเครื่องซักผ้า อืม เพราะเจ้าของห้องอยู่ต่างประเทศ
아, 오케이, 카, 오케이, 카. ห้องเจ้าของ คนไทยเหรอ
เป็นต่างชาติ ใช่ค่ะเบลเยียม เบลเยียม
คนต่างชาติ 음, ชั้น 이십삼, 어, มีอะไรบ้างคะ 아, เป็นห้อง 어, แล้วก็ขอเวลาให้กับทุกห้องอธิบายด้วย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ค่ะ
เป็นห้อง อ่า ค่ะขอบคุณค่ะ มีมีมอเตอร์ไซค์ไหมหรือว่ารถยนต์ค่ะ มีมอเตอร์ไซค์โอ เคตอนนี้อยู่พัทยาเหนือเหรอ คอนโดอะไรคะ
มีมอเตอร์ไซค์ค่ะ ค่ะ ค่ะ 파타야 포시. 발음이 제가 안 좋으니까 ที่นี่ค่ะ 파타야 포 ค่ะ รู้จักไหมคะที่นี่
พัทยาโพสต์ อ๋อ อยู่นาเกลือซอยอะไรยังไม่
ตรงข้ามมีแมคโครค่ะ แล้วก็ ข้างๆเอ่อมี bus station 응.
โอ ้ อืมโอเคค่ะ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มาก นะ ค่ ะ บ๊ายบายไว้เจอกัน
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 ค่ะ บ๊าย บาย ไว้เจอกันนะ 야, 이 콘도 참 좋은데 뭔가 조금 아쉽네요. 뭔가 조금. 일단은 방도 다 봤거든요. 지금 조금 많이 더운 상태입니다. 시원한 곳에 가서 또 시원한 차 한잔 마시면서 또 이런저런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진심 너무 덥다. 밍, 밍, 밍. ข้างนอกแดดร้อนมาก 뭐하냐 너는. 혓바닥 진짜 확 마 진짜 마.
안녕하세요.
에이, 아유, 아유, 너도 약 먹을 시간이 지났네. กินยาไหม วันนี้กินยาแล้วเหรอ
ไม่ยาหมดแล้วต้องไปโรงพยาบาลบ้าก่อน
아유, 아유, 아유. 와, 오늘 진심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너무 많이 더울 땐 차마나오 한 잔.
오늘 이렇게 어, 프라탐낙에 있는 더 비전 콘도를 보고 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프라탐낙에 거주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오늘 본 더 비전 콘도는 프라탐낙 안에서도 도로가에 있기 때문에 그나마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장기적으로 여기 있어야 되는 분들은 어, 세탁기가 꼭 필요한데 세탁기가 없었던 점. 그리고 저 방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사람이 안 산지 좀 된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가구라든지 침구류라든지 뭔가 좀 먼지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좀 거무스름하게 그렇게 보이는 점도 많았어요. 그런 점들이 좀 아쉬웠고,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건 그 가격에 그 층수의 그 크기, 이거는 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엄청난 장점이죠. 아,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일단은 이 일 정도 있다가 집주인한테 물어보고 이 일 정도 있다가 다시 연락을 준다고 하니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고 또 그때 동안 또 다른 콘도도 좀 알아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어 제 콘도를 알아보면서 여러분들한테 프라탐낙에 위치한 더 비전 콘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Pattaya, Pattaya. Boy in love you magma.